할렐루야. 오늘 14장 13절 14절 읽었습니다. 자, 여기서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위하여 싸워주시기 때문에 이 말씀에서 제목은 싸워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 심부름하겠습니다. 자, 이 싸움의 현장의 그 격전지가 어디입니까? 홍해 바다 앞입니다. 그 앞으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미리 와 있고, 지금 애굽의 그 바로의 군대 그들은 지금 여기에 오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지금 하나님이 싸워주시는 하나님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하나님 계시해 줍니다. 우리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영광 받으시려고, 그리고 불평불만하고 믿음 없는 자에게 그동안의 모든 것들을 다 정지시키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전부 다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한 번 더 신앙으로 회복하는 영적인 이 변화, 그런 전체적인 하나님의 그 어루만지심이 오늘 여기 홍해 바다 이 현장 안에 앞에서 일어나게 될 일들을 지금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14장 13절 14절입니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구원을 보라. 지금 승리한 그 결과가 구원입니다. 죽음에서 있었던 우리 영적인 우리의 주소가 살아있는 구원으로, 영혼의 구원으로 바뀌어진 거, 이걸 행하시는 한 보라. 이걸 누가 행하셨냐? 우리 예수님 행하셨고, 오늘 여기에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영적으로 우리에게 행하시는 거, 구원의 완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우리가 천국길 가는 그 여정길에 저기 가난은 영적으로 천국을 가리킵니다. 가는 길목마다 그 현장마다 우리 하나님이 개입하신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거류민으로 나그네로 지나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키시면서 싸워주신 하나님인 것을 아시라고 오늘 말씀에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의 여러 방법 중에서 무궁무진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늘 싸워주신 무기로 쓰임받은 것 중에 많습니다만은 구름기둥, 불기둥 뭐 많이 있지만은 저는 오늘 시간 저 앞으로 계속 좀 간단하게 하려고 예를 쓰고 있습니다. 좀 여기에 오래 많이 알고보다 정확하게 알고 오래 기억하면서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는 그런 의미로 좀 제가 적용도 하고 의인법도 쓰고 그래서 나타내려고 세 가지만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애굽의 군인 그 무기는요, 특별병거 600성, 그리고 애굽의 모든 병기, 그리고 국방장관 지휘관들이죠. 그리고 군사들. 그 이 모든 병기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굉장한 이 군사를 가지고 있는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 계시잖아요. 하나님 앞에 일에 바치면 됩니다. 하나님이 다 이기시거든요. 모든 인생의 모든 세력들은요, 피조물에 불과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이 어떤 주권이냐? 토기장의 주권이고, 이 땅의 모든 세력들 아무리 힘이도 토기에 불과하고, 토기가 크든지 아름답든지 뭐 예쁘든지 값든지 그런 차이지 전부 다 토기예요. 꼼짝 못해요. 그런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아버지가 토기장이고 토기장에게 부탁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요, 전부 다 되는 거예요. 그 기도의 무기가 있잖아. 다른 종교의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기도해도 그 기도는 토기가 토기에게 기도하는 건데, 우리는 토기로서 기도하는데 토기 이상이 하나님이 응답하시거든요. 엄청난 창조주와 피조물의 사이가 이렇습니다. 그런 능력의 하늘 무기가 이스라엘 백성이 있습니다. 이 기도의 대표대로 오늘 홍해 앞에서 모세가 기도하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오늘 그 기도의 내용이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21절 22절입니다. 자, 모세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모세의 기도를 할 줄 알고 준비하신 하나님의 예비된 무기, 그거 두 가지, 그리고 바다 밑에서 한 가지, 그것만 지금 오늘 하려고 합니다. 시간상. 자, 그래서 의인법으로 제가 적용합니다. 하나님께서 저 동쪽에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바람들에게 말하다. 동쪽에 있는 바람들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동쪽에 있는 바람들이 전부 다, 예? 귀를 쫑긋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 하고 바람들이 막 팔락팔락거리면서 대답을 했어요. 이 동쪽의 이 바람이라고 볼 수 있고 북동쪽, 남동쪽도 됩니다. 그 바람들에게만 지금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바람들아, 저 홍해 바다로 날아가라. 자, 날라서 오는 도중에 놀고 있는 모든 바람들을 다 데리고 오너라. 그래서 큰 동풍으로 바람 군대가 되어서 홍해 바다 위에 대기하라. 바람 불지 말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는 도중에 있는 바람들에게 내가 이미 다 말해놨다. 다 따라올 것이다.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그 바람에 칼을 주리라. 그리고 큰 부채에 주리라. 요즘 말하면 뭐 팔랑귀비 되고 뭐 그 선풍기 같은 거 있잖아요, 막. 근데 막 큰 부채, 이 바람이 펄럭거리는데 이 펄럭거리는 이 부채가 붙이면은 이 엄청난 이 바람의 힘으로 막 돌아가는 그 부채. 제가 지금 적용해가지고 의인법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바람들이 오면서 데리고 오는데 막 엄청난 세력이에요. 엄청난. 예. 그래서 앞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그 홍해 바다 앞에 딱 이 공중에 바람들이 막, 예? 지금 막 불려고 하면서 딱 지금 잠재우고 있습니다. 예. 완전 완전 무장 준비한 하늘, 예? 그곳에서 바람 군대들이 지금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아는 그 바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모세가 기도하기 전에 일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적용입니다. 어디까지나 적용입니다. 의인법으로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 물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물아, 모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 바다를 건너야 될 이 지점에 있는 물들아, 이거는 물들도 바깥에 있는 물은 못 알아듣고 여기 해당되는 물은 할 말씀을 듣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셨을 때에 들립니다. 물들이 예 하나님, 나를 만드신 주인 하나님 부르셨습니까? 그래 불렀다. 그래서 그 폭이 얼마인지 몰라요. 제가 볼 때는 1.5에서 2km. 성경에 각각 표시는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이 건너야 될 이 길에 해당되는 여기에 있는 물들아, 예 하나님 잘 들으라. 지금 너희들 물 위에 동풍이 기다리고 있는데 동풍이 너희들을 바람칼로 자를 때마다 너희 물들을 성질을 내가 알잖아. 자를 때에 내가 너희들을 다 떨어뜨릴 것이다. 저항하지 말고 꼼짝없이 떨어지라. 우리 그 뚜부 같은 거 있잖아요. 뚜부 같은 거. 어떤 거 자르면요, 딱딱 가기는 떨어지잖아요. 물은요, 아무리 잘라도 안 떨어져요. 뚜부처럼 바람이 바람칼로 자를 때마다 꼼짝없이 딱딱 잘라지라. 잘라지도록 한 역사하시고 잘라지도록 말했어요. 제가 재밌게 극화시켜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잘라진 것을 바람부채가 붙이고 던지고 그렇게 막 할 때에 물들아 저 멀리 가지 말고 그 양쪽에 다 줄을 서서 일렬로 쫙 서서 벽돌 블럭처럼 쫙 서서 물들이 또 여러분 서는 거 봤습니까? 물은 안 서요. 물들은 그 양쪽에 벽을 만들어서 줄을 세워서 담장을 만들어서 바깥에 물들이 이스라엘 백성 나의 백성이 걸어가는데 넘치지 못하도록 지키라.
이렇게 하나님이 물들에게 말했어요. 뭐라고요? 바람이 바람칼로 자르고 붙일 때마다 저항하지 말고, 예? 떨어지고 순순히 항복하고 협조해라. 그래서 동풍이요 밤새도록 불고, 예? 또 자르고 하면서 양쪽에 지금 물벽을 만들고, 그리고 그 길이 놓았는데 그 질퍽한 그 바다 밑에 마른 땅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자, 지금 이거는 일어날 일인데, 일어날 이 일을 모세가 손 들어서 기도할 때에, 바다로 손을 내밀어 기도할 때에 그때에 이렇게 하는 일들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자, 지금 21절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어민데 여호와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22절까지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기도하기 전에 일어난 게 아니고 모세가 기도하기 직전에 다 준비된 거 기도하니까 손을 들고 바다를 향하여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시기 위하여 준비된 하는 무기들이 지금 행동하였더니 바닷길이 열린 겁니다. 할렐루야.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가 펌프질이나 우리 인간의 그 도구로 한다 하면요, 그 물을 퍼내는데 세계의 모든 과학 뭐 어떤 거 해도 되겠습니까? 홍해바다 다 퍼야 돼요. 그 물벽이 없기 때문에 그거 길 만들려면 홍해바다 다 퍼야 돼. 결국 못 푸는 거예요. 못 푸는 거. 우리 하나님 단번에 밤새도록 동풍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자, 두 가지를 이제 하나님의 무기를 사용하고 이제 그 마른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건너가게 하십니다. 건너가고 있습니다. 건너갈 때 이 모습을 적용하면요, 우리가 물 바깥에 있을 때에 세상에 있을 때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들어주신 그 안에 홍해 바다 밑에서 완전히 하나님 은혜로 만들으셨잖아요. 이 구원을 만나고 구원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이 길을 걸어가는 이 모습 속에 우리의 신앙의 이 모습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이 홍해 바다 밑에서 걸어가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예, 행복한 그 영혼의 노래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게 예배예요. 오늘 우리가 바깥에 일주일 동안 살다가 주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저 홍해 바깥에 있을 때와 홍해 바다 밑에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은혜 안에 우리가 들어갈 때 그 모습이 찬송이고 감사고 기쁨이고 희열이고 영광입니다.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누가 나에게 지옥에서 증으로 구원해 주셨습니까? 라는 이 마음이 홍해 바다 밑에서 다 누리는 거예요. 그 은혜를 돌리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든 사람들은요, 불평불만도 없어요. 아무 말도 못해요. 오직 주님 찬양밖에 없어요. 그 모습으로 주님 앞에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갈 즈음에 저 추기하는 바로의 군대가 홍해 바다 밑에 들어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군사를 가지고 막 쫓아 달려오는데 지금 다 건너갈과 동시에 바로 군대가 다 들어왔는데요. 하나님 그곳에 계시거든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많아요. 우리 하나님 이름이 많은데 여기 오늘 하나님 이름이 엘로힘의 하나님, 힘의 하나님으로 좀 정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다 계시니까. 예. 여기에 지금 계셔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지금 경영하고 계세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타이밍이 100% 정확합니다. 예. 완벽하세요. 우리 하나님은요, 모세를 통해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일하셨습니다. 예. 모세는 능력이 있고 그런 게 아니에요. 모세는 하나님 심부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세요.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세요. 오늘 자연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 바다에 들어왔는데 그 병거 마차, 배너 영화에 전차 바퀴 있죠, 전차 그런 거, 이 병거거든요. 한 사람도 타고 두 사람 타고 막 그래요. 그 병거들이 애굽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엄청난 거리에서도 병거 바퀴 벗겨졌다 그런 얘기가 성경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병거 바퀴가 바뀌어졌어요. 벗겨졌어요. 벗겨졌어요. 앞에 있는 사람이 추격하다가 바퀴가 벗겨지니까 그만 확 디비져갖고 사고 났어요. 그러면 아야아야 하면서 있는데 또 다른 사람이 또 비켜서 아야아야 하면서 막 바뀌어지고 이 앞에 가는 차를 따라가다가 뒤에서 받고 충돌하고 막 몇중 충돌하고 계속해서 이게 도미노 현상이 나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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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차바퀴 벗겨졌네. 그럼 이 말이 가면 전부 도미노, 전부 다 이 600성 단지는 몰라요. 그리고 모든 병기라고 하면 그게 엄청난 많은 또 다른 병거 그런 거 아닙니까? 쑥대밭이 돼갖고 뒤엉켜가지고 갈팡질팡 아파서 울고, 예? 사고 나서 전부 다 꼼짝 못 서로 서로를 묶어가지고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요. 하나님께서 그곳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밧줄로 묶은 거예요. 포박한 겁니다. 꼼짝없이 포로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에 이상한 일입니다. 누가 바퀴를 벗긴 사람이 안 보여요. 저절로 됩니까? 여러분, 우리가 저절로 한 개도 없어요. 전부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계획과 뜻 안에서 있습니다. 저절로 우연이라는 말 그런 거 우리 있는 사람 하면 안 돼요. 그렇다면 누가 했을까요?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 방법 속에 있는데 우리가 성경적인 관점으로 보면 천군천사가 여기에 하나님 보내셔서 그들이 일을 하셨다. 이 영적인 존재니까 안 보여요. 이 애굽 사람이 못 봐요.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25절에 말씀합니다. 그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하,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위해서 지금 싸우시는구나. 애굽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 당연히 그렇게 알고 있지만은 더 알아라. 내가 너희를 위해서 싸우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확인시켜 주시면서 예수 믿지 않는 한 대가는 그들에게 하나님 보응하시면서 그들이 그 입에서 아이고 하나님이 이렇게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구나, 하나님 백성들을 함부로 하던 큰일 나겠구나 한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런 간증하려고 많지만은요, 줄입니다. 자, 오늘 말씀이 다 나왔어요. 세 가지 하나님 무기가 다 나오는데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13절의 마지막 부분에 오늘 이 말씀으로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너희가 오늘 지금 홍해 바다 현장에 우리가 지금 홍해 바다 건너고 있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아 하시면서, 자, 이건 앞으로 일어나지, 홍해 바다 일어나기 갈라지기 전에 얘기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됐다는 사실, 오늘 성경 말씀 그대로 앞으로 됩니다. 되어졌고 일어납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가정 또 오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이런 거 다 다시 오시는 그 약속이 말씀하신 대로 요한복음 14장 그대로 처소 예비하러 가셔서 오십니다. 이 말씀과 같이 모든 성경 말씀을 적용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됩니다. 할렐루야. 심은 대로 뿌린 대로 거둡니다. 우리의 믿음의 거짓과 진실은 다 드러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진짜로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진짜와 가짜가 오늘 이렇게 적용합니다. 오늘 본 애굽 사람들 또다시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이 애굽 사람을 상징하는 애굽은 이방나라, 땅나라, 이 사람과 이스라엘 백성의 차이는 영혼인데 이 영혼은 천국과 지옥 중에 한 곳이지요. 자, 보지 못한다 하면은 천국에서 못 본다 아닙니까? 그지요? 자, 이 말씀을 제가 성경에 있는 거 제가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성경에 두 사람이 나옵니다. 누가복음에 나옵니다. 누굴까요? 부자와 나사로입니다. 여러분 성경 집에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부자와 나사로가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데요. 동시대에 같이 살았습니다. 근데 부자의 집에 그 대문 앞에 있었던 거지하고 어쨌든 문 앞이니까 하루에 한 번 이상 다 만났거든. 매일 쳐다보는 거. 이건 우리가 이 땅에서 가족들, 혈육들 만나고 우리 교회 안에서 믿음 안에서 형제들이 만나고 직장에서 만나고 사는 사람들 만나고 막 만나잖아. 좋아하는 사람을 자꾸 만나고 싶잖아요. 근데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이 땅에서 아니고 영원히 만나도록 기도해야 돼요. 우리 가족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만나고 또 영원히 천국에서 만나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천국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사는 존재의 이유가 뭡니까? 삶의 존재의 이유가 뭡니까? 이 땅에서 부자되고 행복하고 높아지고 유명하고 TV에 나가고 스타가 되고 막 그런 거 그겁니까? 그것도 있지만은 그거는 나중에 저 밑에서 나와야 될 말이고, 오직 나는 천국 가기 위해서 이 믿음을 지킵니다. 천국 주신 거 지키는 거, 이게 믿음입니다. 이 믿음에서 싸워야 됩니다. 내가 싸울 때 주님이 도와주시는데 안 싸우면 안 돼요. 기도하기를 원하고 찬송하기를 원하고 성경 읽기를 원하고 주님 성수하기를 원하고 십일조 감사 하나님 뜻대로 구제하고 선교하고 복음의 나팔이 되고 향기가 되고 빛과 소금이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계속되는 거, 그 계속되는 그게 결국은 천국을 가리킬 마음입니다. 이 믿음이 계속 경주되는 거, 내가 존재하고 사는 모든 나의 먹고 마시고 살은 이 모든 직장 일과 우리 수고가 오직 천국에 도착하기 위한 겁니다. 이 믿음을 주신 거, 하나님의 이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변망당하고 지켜나가는 거, 이것이 나의 삶의 존재 이유이고 목적이고 목표이고 비전이고 기도제목이고 나의 전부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리 되시옵소서. 그렇게 되기 위하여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원하고 이 마음을 가진 거룩한 마음을 내 이웃에게, 내 가족에게, 내 형제에게, 이웃 사람에게, 내가 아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을 사랑하면 그들이 지옥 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그들은 모르지만 천국에 만나게 되면 그제서야 알거든요. 여러분, 그들과 함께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아버지 마음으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위해서 싸우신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대신 슬퍼해주고 아파해주고 무거운 짐 져주고 그들의 문제를 싸워서 도우면서 하나님 마음을 나타낼 때 그들도 감동되어서, 아, 야, 전에 불평했는데 알고 보니까 홍해 받으면서 그 춤추고 기뻐하고 한마음 되는 그때 은혜를 깨닫고, 야, 이게 하나님 사랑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구나. 그래서 그들도 이 홍해 바다 그 길을 걸어가는 좁은 길의 동행자가 됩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먼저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싸워주시는 이 은혜를 내 이웃에게도 그 영혼을 위해서 싸워주는 섬김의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